안녕하십니까, 고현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어, 수능완성 유형편 칠십일 페이지에 있는 고전산문 두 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전산문 두 편 다 지금 설화인데 둘 다 설화거든요. 어, 앞쪽에 있는 거타지 설화하고 뒤쪽에 말이 좀 어려운데 왕수재, 왕수재가 사람 이름이야. 취득, 어, 얻었다고. 뭘? 용녀를. 그래서 이 용왕의 딸 용녀를 얻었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는 이 두 편 다 대부분 이게 두 편 다 뭐를 지금 배경으로 하고 있냐면 요거 우리 심청전이죠. 심청전. 이 심청전과 연관이 돼. 왜 연관이 되냐면, 자, 이제 요 얘기는 하고 가야 되는 것 같으니까, 여기는 이 두 편 다, 여기는 이 두 편 다 바다를 건너가던 중에서 용왕이 이제 쉽게 말하면 초이스한 거야. 너 이렇게 초이스를 했어. 그래서 여기는 이 두 편 다 인신공양, 그러니까 사람을 바쳐서 사람을 바쳐서 위기를 보면 인신공양 모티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당수 가는 길에 거기 있는 그 상인들이 그 심청이를 이제 제물로 바치는 것처럼, 여기 있는 것처럼 뭐냐면 이걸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거야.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제물로 바치는 요런 유형의 소설입니다. 그래서 심청전과 연관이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이 두 편 다 심청전하고 같이 연결해서 가나 형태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죠? 이 둘은 절대 같이 안 나오고, 여기는 이 둘 중에 하나를 빼서 하나를 빼가지고 어, 연결한다. 지금 이거 수능 특강도 똑같은 패턴이 있었죠. 그죠? 수능 특강에도 보면 도미설화하고 그 설신여설화, 그게 춘향전하고 관련이 있었죠. 춘향전, 수능 특강에 춘향전하고 관련이 있었단 말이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는 것, 그거 다 같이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런 설화가 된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근원설화라 그래. 근원설화가 됩니다. 다 됐죠? 자, 그러면 여기는 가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부터 읽고, 가 읽고 난 다음에 뒤에서 가와 관련된 문제 풀고 할 건데, 저기 저 삼 번 문제 가면 보기에 그런 내용이 나와요. 자, 여기 삼 번 문제 가면 그런 설명들이 나오는데 굳이 이 설명 읽지 않고 그냥 가겠습니다. 이번 판은. 왜냐하면 둘 다 그렇게 어려운 소설은 아닙니다. 그냥 바로바로 문제 판, 판단 가능하니까 가 읽고 가와 관련된 거 나 읽고 난 다음에 마무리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배가 곡도에 닿으니 풍랑이 크게 일어났으므로, 여기는 이 풍랑이 여기는 이 풍랑이 어 아무래도 주인공에 닥친 시련이겠죠. 그죠? 시련이 되겠고, 이것 때문에 결국 인신공양하게 돼. 인신공양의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갈게. 열이나 묵게 되었다. 양패공은, 자, 양패공이라는 사람이 있어. 이를 근심하여 사람을 시켜 이를 점치게 했다. 섬에 신지가 있으니 그곳에 제사를 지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에 못 위에서 제물을 차려놓으니 못물이 한 길 남짓이나 높이 치솟았다. 그러니까 여기서 연못의 물이 한 길 남짓 높게 치솟았대. 그러면 지금 이거는 아무래도 기이한 현상이 있는 거죠. 그죠? 기이한 현상이 현상이 있고, 여기는 이 현, 여기는 이 현상이 아무래도 뒤에 이어지는 사건이 그냥 평범한 사건이 아니라 매우 신이한 사건, 신이한 사건임을 보여줍니다. <clears throat> 그날 밤 꿈에 한 노인이 나타나. 자, 노인이 나타났어요. 공에게 말했다. 활 잘 쏘는 사람 하나를 이 섬 안에 남겨두시면 순풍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 말이 결국 노인이 한 말인데, 노인이 한 말인데, 그러니까 지금 이걸 통해서 우리 알 수 있는 것, 앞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어떤 비현실적인 사건들, 특히나 거기는 그 풍랑, 그 풍랑이 노인이 일으킨 거라는 걸, 일으킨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래서 여, 이게 지금 결국에 뭐와 관련이냐면 아까 했던 인신공양 모티프랑 관련이 있어. 인신공양 모티프와 관련이 있다. 자, 계속 갈게. 공은 꿈을 깨어 그 일을 좌우 사람에게 물었다. 누구를 남겨두면 좋겠는가? 여러 사람들이 대답했다. 나무 조각 오십 쪽에 저희 궁수들 이름을 각각 써서 물속에 가라앉히게 함으로써 제비를 뽑아야 할 것입니다. 공은 그 말을 따랐다. 궁수 중에 거타지란 사람이 있었는데, 자, 얘가 주인공이야. 그의 이름이 물속으로 가라앉았다. 그를 남겨두니 순풍이 문득 일어나 배는 지체 없이 잘 갔다. 거타지가 근심에 빠져 섬에 있으니, 왜냐면 그, 왜 근심에 빠져 있겠어? 자기 죽을 수 있으니까. 갑자기 한 노인이 못속으로부터 나와 말했다. 그러면 여기는 이 노인이 앞에 나왔던 어떤 노인, 저기 앞에 있던 저 노인, 예, 이 노인이 그 노인이겠지, 그지? 이 노인이 그 노인이야. <clears throat> 나는 서쪽 바다의 신이요. 매양 한 매양 한 중이, 자, 여기서 한 중이야. 이 중이 나쁜 놈이야. 얘가 지금 얘 보시면 알겠지만 나중에 그 쏴가지고 죽이면 여우가 됩니다. 그지? 여우예요. 이거 여우가 변신한 거예요. 주문을 외우고 이 못을 세 번 돌면 우리 부부와 자손들이 모두 물 위에 뜨게 되는데 중은 내 자손의 간장을 빼먹곤 하오. 이제 우리 부부와 딸 하나만 남았소. 내일 아침에 또 반드시 올 것이니 그대는 중을 활로 쏘아주시오. 그러면 결국 이게 내일 아침에 반드시 올 것이니 그대는 활로 중을 쏘아주시오. 이것이 여기는 이 거타지, 다시 말하면 앞에서 앞에서 궁수를 남겨달라고 한 이유가 되겠어요. 활 쏘는, 어? 활 쏘는 일은 저의 장기니 명령을 받들겠습니다. 노인은 그에게 고맙다고는 물속으로 들어갔다. 거타지는 숨어서 기다렸다. 이튿날 동쪽에 해가 뜨니 과연 중이 나와서 그전처럼 주문을 외우면서 늙은 용의 간을 빼내려 하고 있었다. 자, 여기서 늙은 용은 당연히 아까 그 노인이겠죠. 그 노인. 이때 거타지가 활을 쏘니 중이 맞, 중을, 활을 쏘아 중을 맞히니 중은 즉시 늙은 여우가 되어 땅에 떨어져 죽었다. 이에 노인이 물속에 나와 치사했다. 공의 덕택으로 생명을 보존하게 되었으니 내 딸을 공에게 아내로 드리겠소. 저에게 따님을 주시고 저버리지 않으시니 원하는 바입니다. 노인은 그 딸을 한 송이 꽃으로 변하게 하여 거타지 품속에 품고 이내 두 용을 두 용을 시켜 거타지를 받들고 사신의 배를 따라가 그 배를 호위하여 당나라 지경에 들어가게 했다. 당나라 사람들은 신라의 배를 두 용이 받들고 있음을 보고 사실대로 황제께 아뢰었다. 그러면 지금 여기 보면 아주 비현실적인 얘기들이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엄밀히 말하면 여기서부터 여기서 용이 배를 들고 받쳐나간다는 여기는 이 구간까지, 이 구간까지는 하나같이 전기적 요소가 가득합니다. 전기적 요소가 가득합니다. 그러면 그 전기적 요소로 뭘 할 수 있냐면 일단 여기는 이 거타지에 거타지에 비범함 요런 것들이 강조가 돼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요렇게 가게 됐다는 거야. 신라에 사시는 정령코 비상한 사람이다. 그리고 잔치를 베풀어 여러 신하들에게 윗자리에 앉히고 금과 비단을 훈이 줬대요. 고개 돌아자 거타지는 꽃가지를 내어 여자로 변하게 한 다음 함께 살았답니다. 자, 이것이 이제 마지막 결말이고 행복한 결말로 끝이 나네요. 그죠? 행복한 결말로 끝이 난다. 또 하나 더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후일담 구조라 그래. 나중에 그런 일이 있었다. 이게 이제 설화의 전형적인 결과입니다. 설화의 전형적 결말이다. 전형적인 결말이란 점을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뭐 주제를 따로 정리할 것까지는 없죠. 그죠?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중요한 게 결국에는 노인을 도와 거기 있는 그 여우를 죽임으로써 거타지가 어, 용녀와 결혼할 수 있게 되었다 하는 내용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지금부터 가의 문제를 한번 풀어갈게. 자, 여기까지는 지금 나오고. 자, 가를 풀 수 있는 것, 어, 여기도 없네. 자, 가를 풀 수 있는 것 이 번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 자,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지금 가에 있는 거 기역 니은이 걸려있죠. 가볼게요. 기역은 노인이 자신의 요구와 그것을 수용할 경우 혜택을 밝히고 있대. 지금 기역 보면 기역이 순풍을 얻을 수 있다 그랬으니까 이거 맞는 말이지, 그지? 맞는 말이야.
맞는 말. 노인이 늙은 여우의 행동과 그로 인한 피해를 요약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것도 맞죠? 그럼 요거 요거 지워집니다. 그럼 아직 답은 안 나온 상태 그대로 일 번 갈게. 가해 노인이 양패공 꿈에 나타난 것은 자신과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맞죠? 그죠? 여우가 지금 계속 간파먹으니까. 거타지가 섬에 남은 것은 양패공이 꿈에 만난 노인의 말을 믿었기 때문인 거 맞죠? 그럼 이것도 지우고 이것도 지우고. 자, 그러면 나에 관련된 거니까 이것도 답이 안 나오겠네. 그러면 결국에 결국에 다 나보고 풀어야 되겠네요. 자, 일 번에 일, 이 번 지워놨고 이 번에도 일, 이 번 지워놓은 상태입니다. 자, 요 상태로 나지문 읽어보러 갈게. 자, 납니다. 어디부터니? 어, 요 끝에 여기서부터죠. 자, 가볼게요. 자, 왕수재 취득 용녀설인데, 자, 가보겠습니다. 이튿날 과연 요망한 여우가, 여기서 또 여우가 등장하네. 여우가 많은 군조를 거느리고 와서 싸움을 걸었다. 노인은 수재에게, 자, 여기서 노인은 수재가 나와요. 여기는 이 수재가 왕수재인데, 자, 왕씨 성하면 생각나는 사람 있지 않을까? 왕, 왕, 왕. 우리 한국사에서 나오는 왕, 왕. 누가 있을까? 예, 왕건이 있죠. 그래서 얘가, 아, 얘라 그러면 안 되지. 이분이 여기 소설상으로서는 왕건의 아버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왕건의 탄생하고 관련 있는 설화입니다. 알겠죠? 어, 왕건의 탄생과 관련 있는 설화. 자, 계속 가볼게. 왕수재에게 거듭 부탁을 하고는 싸움을 하러 받아놨. 이어서 거듭 부탁을 했다는 게 뭘 부탁을 했냐면, 거듭 부탁을 했다 그랬지, 그지? 여기서 부탁을 한 건 활로, 너무 글자가 퍼져버렸네. 자, 또박또박 쓸게. 활로 여우를 죽여달라. 요게 이제 고부탁이야. 자, 그래서 싸움을 하러 바다 나갔는데 바다 위를 마치 평지밟듯이 다녔대. 수재는 화살을 메이고 시위를 잔뜩 당겨 부인을 쏘려 했지만, 그럼 여기서 부인이 누구냐 하면 여우입니다. 여우가 부인으로 지금 둔갑을 한 거야. 부인의 얼굴이 너무나 아름다운 것을 보고는 차마 활을 쏠 수가 없었대. 역시 예뻐야 돼. 어, 이런 더러운 외모지상주의. 그래서 쏠 수가 없었대요. 그래서 수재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저건 사람이다. 여우가 둔갑을 한다고 어찌 저리 될 수 있겠나? 사람이 사람을 쏴 죽여서 해야 되겠는가? 자, 그럼 이건 결국에 지금 여기서는 지금 인간의 모습을 하는 바람에 결국 자기 합리화하고 있는 거야. 여우를 죽일 수 없다고 자기 합리화하고 있어. 합리화하고 있는데 이게 결국 여우를 사람으로 생각하는 거거든. 여우를 사람으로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는 이 여우를 여우를 사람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 당연히 뭐가 느껴지냐면 자책감 이런 게 느껴지겠지. 쏴서 죽이면 자책감이 큰 거예요. 그래서 못 쏴 죽여요. 이런 식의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는 거야. 계속 갈게. 결국 활을 쏘지 못한 채 시위를 당겨있던 손을 풀었다. 곧이어 부인, 노인과 부인은 한바탕 큰 싸움을 끝낸 뒤 각자 자기 정으로 돌아왔다. 노인은 수재를 보고 몹시 화를 내며 이렇게 말했다. 내 말을 듣지 않고 끝내 활을 쏘지 않다니 수재는 무슨 마음으로 그런 거요? 그 얼굴을 보니 이는 사람이지 결코 여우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차마 죽일 수 없었습니다. 노인이 말했어. 수재가 만일 이 늙은이의 말을 듣지 들어주지 않는다면 모셔온 뜻이 없지 않겠소. 그 모셔온 뜻이 없지 않겠소. 들어주지 않는다면, 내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면 살아 돌아가지 못할 것이요. 자, 뭐 했냐면 지금 내 말을 들어주지 뭐 않으면 살아 돌아가지 못할 거라고 상대방을 뭐하고 있다? 위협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수재가 내 말대로 요망한 여우를 활로 쏴준다면 내 딸을 아내로 삼게 해주겠소. 그랬어. 그럼 상대방을 뭐하기도 해? 회유하기도 하는 거야. 협박과 회유가 같이 있어요. 자, 그 다음 갈게요. 수재는 이곳에 올 때 보았던 처녀의 아름다운 자태를, 여기서 처녀가 누구? 여기는 이 딸 얘기하는 거야. 딸. 여기는 이 처녀는 바로 딸입니다. 아리따운 자태를 가슴속 깊이 흠모하여 잊지 못하고 있었기에 이 말을 듣고 내심 기뻐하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나 노인의 말에 의심되는 바가 있었으므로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했다. 저는 속세에 천한 사람이고 따님은 용궁의 귀인이신데 어찌 감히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겠습니까? 저 물속의 세계와 땅 위의 세계가 다르고 사람과 용은 서로 다른 세계에 사는 존재이니 비록 선생의 허락이 있다 한들 제 생각엔 인연을 이룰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결국에는 잘 들어봐. 지금 여기는 이 말 있죠, 그죠? 여기는 이 말이 이 뒤에 벌어질 사건, 그러니까 뒤에 이어질 사건을 암시해. 암시해. 요게 이제 뭐와 관련이 있냐면 결말과 관련이 있어요. 결말과 관련이 있어. 지금 여러분이 보지 못하는 결말과 관련이 있어. 자, 노인이 말했어. 수재는 그런 걱정 말고 우선 내 고춧거리부터 없애주시오. 베풀어준 은혜에 대해서는 반드시 보답하겠소. 닷새 뒤 요망한 여우가 또 와서 싸움을 걸었다. 노, 노인은 튼튼한 활과 도가사를 수재에게 내주며 다시 신신당부하고 싸움을 하러 바다로 나가, 나섰다. 그리고 먹구름이 가득 끼고 광풍이 불며 천둥소리가 울리고 번갯불이 번뜩였다. 천지가 암흑 속에 휩싸여 지척을 분간할 수 없는데 용과 여우가 쟁패를 벌여 엎치락뒤치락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있었다. 자, 용과 여우가 쟁패를 벌여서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있었대. 우리가 이거를 용호상박이라고 하죠. 그죠? 용호상박. 한자성으로 용, 용호상박이라고 합니다.
수재는 정신을 하나로 모아 화살을 매기고 시위를 당긴 채 여우부인의 얼굴이 드러나기를 기다렸다. 그때 까마귀 울며 보름달이 떠올랐다. 갑자기 활시 소리가 나더니 화살이 유성처럼 날아와 여우부인의 얼굴에 정통으로 맞았다. 여우는 한바탕 소리를 지르며 고통스러워하다 파도 위로 쓰러져 죽었다. 아홉 개의 꼬리를 가진 늙은 여우였다. 우리가 구미호라지. 금, 구미호. 어여쁘게 단장하고 분을 바른 나머지 무리들은 모두 새끼 여우로 변했다. 그러자 구름이 사라지고 바람이 그치며 천지가 환해졌고 파도도 멈추었대요. 그러면 이것을 이건 결국에 여우가 퇴치되었음을 여기는 이 여 주변의 배경을 통해서 배경을 통해서 암시하는 거야. 노인이 더덩실 춤을 추며 돌아와 수재에게 감사 인사를 했다. 수재의 신묘한 활솜씨 덕분에 이 늙은이의 큰 골칫거리가 사라졌으니 산처럼 높고 바다처럼 깊은 은혜에 보답할 길이 없소이다. 내가 백살 노인이긴 하나 어찌 감히 식언을 할 수 있겠소. 그러고는 수재의 손을 잡고 안방으로 들어와 딸에게 말했다. 이 수재는 내게 큰 은혜를 베풀어준 분이시다. 너와 평생의 짝으로 백년가약을 맺고 부부간의 즐거움을 누려, 누려, 누렸으면 한다. 그래서 용녀는, 자 용녀가 그 딸이야. 부부의 맞을 양수재에게 노인이 끌고 온 소를 타고 부, 유, 아내와 육지로 이동한대. 송악산 아래 집을 짓고 자리를 잡은 왕수재는 큰 부자가 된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칡배로 만든 두 권의 베옷을 입은 도사 한 사람이, 자 여기 있는 이 도사는 미래를 예언하는 사람이야. 미래를 예언해. 예언? 예언이 아니 예언? 어. 예언합니다. 한 사람이 손에 육환장을 들고 어깨에 바랑을 메고 와서는 왕생에게 절을 했다. 왕생이 물었다. 뉘시오. 도사가 대답했다. 저는 산인입니다. 산수가 좋아서 기러기가 남쪽으로 오가고 뜬구름이 동서를 가는 것처럼 사방을 유유히 다니고 있지요. 그러나 이곳에 이르러 댁의 집터를 보니 참으로 천하의 명승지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일 년 안에 성인이 태어나시어, 그러면 여기서 일 년 안에 성인이 태어나시어 나라의 주인 되실 게 틀림없습니다라는 이 말은 결국 누구? 왕건의 탄생을 예언한 거야. 왕건의 탄생을 예언했어요. 자, 그 다음 갈게. 주인장께서는 소중히 잘 가르치기 바랍니다. 저는 삼 년 뒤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왕생이 말했다. 참으로 위험천만한 소리군요. 부디 그 말을 입 밖에 내질 말하기 말길 바라오. 자, 그럼 이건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 이런 소문이 날까봐, 소문이 날까 두려워하는 거야. 그런데 그대의 성명을 알 수 있겠소? 도사가 대답했다. 제 이름은 도선으로 중국 사람 일행의 제자입니다. 도사가 절하고 물러갔다. 왕생은 도사의 말을 듣고 혼자석으로 기뻐하며 큰 자부심을 가졌다.
이날부터 문득 아내에게 태희가 있더니 열 달 만에 아들을 낳았다. 콧대가 우뚝 솟고 용과 같은 제왕의 상에 이마가 환하고 눈은 샛별처럼 빛났으며 상서로운 광채가 은은히 비치고 기상이 엄숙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태어난 뭐 한다고? 왕건의 외양묘사가 들어있습니다. 외양묘사. 됐죠? 외양묘사. 이 왕건의 외양묘사를 통해서 뭐하고 있다? 비범함 강조하고 있네. 왕생은 속으로 미리 기뻐했다. 아, 계속 여기 왕생이라 나오는데 맞아. 이 얘기는 했어야 된다. 여기 왕생 보이죠? 이거 왕선, 이 당연히 여기서 갑자기 다른 사람 안 되면, 되면 안 되지. 왕수재야. 왕수재 호칭이 왕생으로 바뀐 겁니다. 삼 년 뒤에 도사가 다시 찾아와 왕생에 축하 인사를 올렸다. 주인장이 성이 나으신 걸 축하드립니다. 잘 가르치시면 흉악한 무리들을 모조리 평정하고 사만을 통일하여 도탄에 빠진 만백성을 구하고 후세에 큰 이름을 남기실 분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뭐 했다고? 예, 미래를 예언했다고요. 자, 그래서 이 뒷내용, 이 뒤에 내용. 그래서 잘 살고 있는데 여기서 아내는 원래 용녀였지, 바닷속. 그래서 인간 세계에서 적응을 못해요. 적응하지 못해. 실패. 그래서 병을 얻어. 그래서 가끔 뭘로 해야 되냐면 이 병을 낫기 위해서는 용으로 변신을 해야 돼. 자, 그런데 여기서 여기서 당연히 보지 말라 했으나 결국에 자기도 모르게 방문을 열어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별하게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별을 결국 떠나게 된다는 내용이고요. 특히나 여기서 용으로 변신하는 걸 보지 말라 하는 요걸 뭐라고 하냐면 금기 모티프라 그래. 뭐 있잖아, 왜 죄를 줄 터이니 너는 뒤를 돌아보지 말고 걸어라 하는데 뒤를 돌아보는 바람에 돌대고 뭐 그런 거 있잖아. 왜 무슨 말인지 알겠죠? 뭐 하지 말아라 이런 거 꼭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런 게 있어. 그래서 여기에 금기 모티프가 들어있다는 것도 하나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내용과 거의 흡사하죠. 뭐 내용도 그렇게 차이가 없어. 용, 용녀를 얻는다는 사실이. 그러니까 결말만 조금 다르다는 거야. 마지막에 이별로 끝이 나니까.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러면 뒤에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뒤쪽에 일 번 문제는 지금 일, 이 번 치워놨고 삼, 사, 오 번 남았어. 삼 번. 왕수재가 처음에 활을 쏘지 못한 것은 여우의 외모를 보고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이거 맞는 말이지, 그지? 맞는 말. 나의 여우가 노인에게 계속 싸움을 건 것은 왕수재가 노인을 돕지 않을 거라 판단. 이건 무슨 알 수 없는 내용이죠. 그죠? 이건 알 수 없는 내용. 왕수재가 도울지 안 도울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이건 알 수가 없고, 대신에 당부한 것은 가족이 해를 입을까 봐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정답은 사 번. 그 다음 그대로 이 번 갈게요.
자, 디귿에 왕수재가 노인의 딸에게 반한 계기와 그녀의 재회를 확신하는 이유를 드러내고 있다 했는데 여기서 흠모하고 있었다 해서 반한 계기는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 니은의 디귿에 가보면 디귿이 이렇게 돼 있어. 결국에는 여기서 기, 디귿의 내용이 내심 기뻐하지 않을 수 없었다 했거든. 그런데 여기서 내심 기뻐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걸 통해서 재회에 대한 확신은 알 수가 없지, 그지? 이 친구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야. 정답은 삼 번. 왜냐하면 그 뒷내용으로 봐서 어 너무 과분하다, 가, 가, 이게 어울리기는 하냐 이런 얘기 하고 있잖아. 속으로는 기뻐해도. 정답은 삼 번이야. 그 다음에 뭐 약속 지켰고요. 비범한 존재 맞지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그대로 삼 번 문제 가볼게. 가와나를 비교하는 거네. 자, 내용이 제대로 잘 들어있는지 확인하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이게 나머지 내용들은 다 알지, 알겠지. 이거 위에서 요물 퇴치하는 거 맞고, 그 다음에 용녀와의 결혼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 건국의 시조 탄생을 알리기 위해 그랬는데 건국의 시조 탄생을 알리기 위해 특정한 인물을 하는 건 예언은 그렇지. 이거는 가에서 변경된 내용이 맞지요. 작품의 주제를 강조하기 위해 중국과의 화합 대신에 민족의 자존심. 이거 뭔 개소리야. 갑자기. 갑자기 그런 얘기 없어. 정답은 사 번이야. 어, 자, 그 사 번. 그 다음 아래쪽에 사 번 문제. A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렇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결국에 다 하고 난 다음에 조웅대는 그래서 환해지고 구름 속에서 해가 나오고, 이해가 됐죠? 뭐 그런 거 얘기하는 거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 자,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 작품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 작품이 연결되면 심청전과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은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 복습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요 영상은 요거서 마칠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